고통의 계곡 골드윈드 농장입니다. 생존자였구나. 깜짝 놀랐잖아요. 제가 더 놀랬어요. 아, 정말 깜짝 놀랐군요. 엥? 저게 뭐죠? 칵테일바? 왜 칵테일바가 여기에? 뭐 여튼 저야 좋아요. <laughs> 뭐 좋습니다. 아, 발전기가 칵테일바로 변경됐구나. 대체 무슨 이유 때문에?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뭐 여튼 좋습니다. 오늘도 보람차게 발기찬 하루. 이렇게나 무더운 더위에는 칵테일이 딸린 발전기를 수리하면서 시간을 때우는 게 최고의 최고의 무더위 여름. 어! 아니 거기서 왜, 아니 갑자기 왜 거기서 폭발을 시키세요? 자, 오케이. 지금 이쪽으로 왔다, 녀석이. 자, 녀석이 이쪽으로 왔어요. 왔어요. 자, 뒤로 왔냐? 야, 뒤로, 자, 잠깐만, 야, 잠깐만 있어봐. 혹시 지금 생존자가 나 쫓아오니? 잠깐만 있어봐요. 그건 아닌 것 같군요. 아, 정말로 다행이야. 나를 쫓는 게 아니었구나. 지금 그게 다행인가요? 이런. 잠깐만요. 지금 저를 발견한 것 같은데. 어디 있죠? 자, 이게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가 제가 지금 내가 몇 회차지? 1, 2, 3, 4, 4회차죠. 그런데 이게 게임을 하면서 어느 정도 이제 감이 잡힙니다. 대충 어느 부근에서 멈춰야 하는지, 그리고 도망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 아닙니다. 적절히 숨어서 이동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걸 알게 되었군요. 자, 아무튼 가만히 있어봐. 아, 모든 발전기마다 칵테일이 있는 건 아니었구나. 그런데 대체 어떤 이유 때문에 발전기에 칵테일이 달려있는 걸까요? 대체 무슨 이유 때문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요. 지금 어디선가 누군가의 심장소리 들리면 조용히 이동하는 편이 좋습니다. 아니, 자, 어디 있는가? 살인마의 인기척이 들리는데요. 저기 있다. 오, 좋아, 저기 있다. 좋았어. 자, 발견했어, 발견했어, 발견했어. 자, 여기서는 먼저 발견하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laughs> 그런 위치에서 제가 먼저 살인마를 발견하면 그렇게 무서운 편은 아니군요. 이건 다행이라고 해야 할까요? 좋았어. 좋습니다. 또 다른 생존자가 발전기를 고치고 있구만. 이건 아주 좋은 파티. 자, 가세하겠습니다. 이보시게 심장 소리는 들리는가? 안 들리죠? 아니요, 지금 어디선가 미친듯이 심장 소리가 들리고 있어. 아, 신경 쓰지 마세요. 그거는 테리호의 심장 소리입니다. <laughs> 자네 플레이어는 굉장히 겁이 많나 보군. 그래. 어쩔 수 없죠. 태생부터 겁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자, 좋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번엔 굉장히 뭔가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는군요. 그리고 저기에 발전기가 또 있습니다. 호호. 뭔가 이번 판은 이렇게 식상해서 어떡합니까? 오히려 제가 같은 생존자를 보고 놀라는 꼴이라니. 하, 이거 참 창피하구만. 아, 이거, 야, 이거 원래 켜져 있었어. <laughs> 잠시만요. 어쨌든 결과적으로 지금 작동이 된 발전기는 2개. 호호. 마침 발전기가 여기 있네요. 반가워요, 발전기씨. 제가 당신을 수리하기 위해서 여기 왔습니다. 그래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서 사람을 구하는 것보다 발전기를 구하는 게 훨씬 더 큰 보람을 느끼는군요. 자, 그건 아니 이번 생존자들 왜 이렇게 잘하는 거지? 야, 이 정도면 거의 베테랑급 아닙니까?
런.
야, 왜, 뒤에서 온다, 뒤에서 온다, 뒤에서 온다. 오, 야야야야, 체인, 야야야, 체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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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인 소리 들린다, 체인 소리 들린다, 체인 소리 들린다. 야, 이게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야. 아직까지 쫓아오고 있지, 쫓아오고 있지. 와,
아이고, 드디어 잡았다 요놈. 내가 널 잡기 위해서 이 고생을 했단 말이지.
<laughs> 뭐지 이 살인마는? 이 살인마는 뭐지? 뭔가 좀 처음 보는 살인마인데? 눈에서 광채가 납니다. 눈에서 광채가 나요.
아이고.
잠시만요. 저거는 뭡니까, 저 불판은? 뭐 좀 불길한데.
테리호님 왜 탈출 시도를 안 하세요?
있어 보세요. 이 게임을 진행하면서 한 가지 요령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게임은 무조건 탈출 시도를 한다고 좋은 것이 아니에요. 팀원을 믿고 체력을 아끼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자, 보셨죠? 그렇지! 자, 야, 이분 인상을 마치 예수님 같아. 자. 저기요, 저기요. 지금 치료 타이밍이 아닌 것 같은데요.
What the hell?
돌겠네.
아, 진짜 왜 그러세요? 나는 가까이 있는 사람을 죽일 뿐이네.
돌건데. 아니, 그렇게 잘 됐잖아. 아니, 그렇게 잘 됐는데. 우리 같이 행복했잖아요. 우리 같은 시간, 짧은 시간이었지만 즐겁지 않았나요?
아유.
몸부림치지 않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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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돼요! 잠시만요.
하지만 뭐, 이런 일이야 일상이니까요. 괜찮습니다. 자, 지금 살인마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어느 위치쯤에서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데 말이죠. 자, 어딨지? 녀석이 어딨죠? 자, 위치를 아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때쯤에서 치료부터 하자. 어? 자, 어쩌어? 살인마 발견했어요. 살인마 발견했었고, 자, 아마 이제 녀석이 밝은 비치는 곳. 자자자. 네, 감사합니다. 오, 치료 속도 굉장히 빠르시네. 감사해요. 됐습니다. 이번엔 좀 살짝 안타까운 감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무난하게 플레이는 되는군요. 좋았어. 탈출구까지 열었고, 이거 뭐 거의 떡속홈 좋고. 됐습니다. 탈출은 어디 열리고 있는? 아, 생존자였니? 생존자였니? 생존자였나요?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하지만 녀석이 그냥 보내줄 리가 없지. 자, 살인마는 보입니다. 살인마는 보이는데 어디쯤에서 올지 참으로 기대가 되는군요. 살인마가 이 근처에 있는데 말이죠. 방심하지 마세요. 방심하지 마세요. 자, 지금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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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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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laughs> 자, 그거 그렇고 다른 생존자는 어떻게 됐죠? 다른 생존자? 저기요. 나머지 한 분 어디 계세요? 설마 지금 위험하신 상황 아니겠지? 저기요? 동료분! 절 구해주실 동료분 어디 계세요? 안 돼요! 어디 계시지? 어디 계시지? 어디 계시지? 이런 제기를 구해야 됩니다. 저 혼자 여기서 이렇게 저 혼자 갈 수만은 없지요. 저 혼자 갈 수는 없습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다. 녀석은 진짜 저거 보세요, 저거 보세요. 아주 그냥 나 하나 잡으려고 필사적으로 지금 매달리고 있어. 녀석이 아무튼 뒤로 갔습니다. 자, 뒤에서 이쪽으로 오고 있고. 어, 봤니? 자, 지금이에요, 지금이에요, 지금이에요. 지금이다. 빼고! 갑시다. 어디죠, 어디죠? 지금 녀석이 어디 있는 거지? 자, 녀석이 어디 있는지 알아야 돼요. 자, 오세요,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지금입니다. 그래요, 그래요. 조금만 더 힘을 내세요. 지금입니다. 힘을 내세요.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오! 아니, 이런. 자, 하는 김에 치료도 하고 가도록 할까요? 아, 왜? 하는 김에 좋잖아. 자, 한번 치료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이거 되니? 지금입니다! 자, 도망치세요! 도망치세요! <laughs> 야! 최고입니다, 여러분! 네! 그냥 도망쳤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군요. 이야, 이렇게 동료를 구하고 탈출하다니 정말로 최고의 기분이 듭니다. 정말. <laughs> 불타는 여러분 바비큐 파티. 네, 여름이라고 지금 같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군요. 아, 아무튼, 예, 정말로 전부 다 살아남아서 정말로 다행이에요. 이야, 여기서 마지막 팀워크가 여기서 발휘하게 될 줄 상상도 못했습니다. 자, 나머지 점수는 어떨까요? 네, 여튼 마음에 드는 판이었습니다. 네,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점수는 제가 굉장히 낮네요. 뭐 낮아도 그래도 결국 팀워크가 좋았으니까 네, 아주 만족스러운 판이었습니다. 네, 다음 판은 과연 어떤 판이 절 기다리고 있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상 미스테리 호러 테리호였습니다. 다음 판에서 뵙도록 하죠.